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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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지샘병원 최병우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. 예, 사진작가 신미식 작가를 모시고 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, 신미식 작가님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죠?
신미식입니다.
혹시 모르시면 네이버 쳐보셔도 되고요. 어, 이번 최근엔 대통령께도 이렇게 초청받는 그런 아주 전문 작가입니다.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십시오.
네, 저는 이제 다큐멘터리 작가고요. 음, 지금은 아프리카 사진을 전문적으로 촬영하는 대한민국에는 일 등입니다. 왜 그러냐면 저밖에 없기 때문에 혼자 일 등하고 혼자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프리카를 사랑하는 사진작가 신미식입니다.
예, 신미식 작가님 요번에 안양 샘병원에서 또 귀한 의미 있는 전시회를 준비한다고 했는데요. 특별히 암환우를 돕고 또, 어, 저희 할-, 핵심 가치가 그 병원이, 어, 육체적인 치료뿐 아니라 전인적인 치료하는 그 전인치유 기금 마련을 위한, 어, 사진 전시회를 하게 되었는데, 어, 어떻게 또 이렇게 같이 함께 되셨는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아, 우리 최병호 목사님하고 우리 초등학교 동창이기 때문에 예, 강압에 이끌려서 하게 됐지만 <laughs> 마음은 풍성히 나눌 수 있는 준비가 항상 돼 있었기 때문에 아, 이런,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아, 한번 하면 좋겠다 싶어서 어, 그럼 어차피 사진을 찍는다는 게 결국은 남한테 보여주는 작업이고 이게 또 더 좋은 의미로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가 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기쁜 일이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기꺼이 동참하게 됐습니다.
아, 그러시군요. 예, 감사합니다. 우리 사진 작가님하고는 제가 정말 중학교 때 이렇게 동창으로 알고 있고, 어, 삼, 사람이 신실하고 또 늘 항상 이렇게 창의적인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, 이분이 저랑 사실은 키가 비슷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키가 부쩍부쩍 자라갖고 저보다 지금 훨씬 크신데, 그 이후에 정말 삶이 더 커진 그런 큰 분이 되신 것을 저는 보고서 너무 참 감격하고 놀랐습니다. 이번 사진 전시회가 참 의미 있는 그런 전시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이번에 좀 보는 특징이랄까, 좀 이렇게 어떤, 어, 어떤 시각으로 좀 바라보는 게 좋을까요?
아니, 근데 사진은 결국은 보는 사람의 몫이기 때문에 이 저희가 이번에 육십 점의 사진을 갖다가 전시를 하는데 분명히 자기가 본인이 좋아하는 게 다 달라요. 그래서 오히려 사진이 매력이 있는 거고 오히려 그게 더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육십 점을 했는데 한 가지만 사람들이 다 좋아한다고 되게 웃긴 거잖아요. 그래서 육십 점의 사진마다 각자 뭐 우리나라 사진도 있고 아프리카도 있고 유럽도 있고 다 다양한 곳의 사진들이 있는데 이 사진들이 과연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질까? 그것도 조금 궁금하긴 해요. 과연 어떤 분들이 저 많은 사진을 선택할 수 있을까? 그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근데 이 사진은 일반적으로 전시회 때는 에디션이라는 걸 정해서 오늘 비록 이 사진이 그냥 병원 로비에 전시가 되지만 다 에디션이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한 작품당 열 점을 판매가 할 수가 없는 그런 전시거든요. 그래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, 이게 만약 전시장에서 만약에 된다면은 지금 이 금액보다는 엄청나게 더 많이 차이가 나요. 그래서 저도 사실 이 작가들이 이렇게 기부 전시를 할 때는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요. 가격을 낮추면 다른 작가들이 욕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시장 가치를 흔드는 수도 있다는 그런 느낌들이 있거든요.
음.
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가치 있는데 사용되어진다는 것. 그거기 때문에 저는 함께 할 수 있었던 거고요. 어차피 이 좋은 기회에 여러분들이 좋은 이 사진을 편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조금 기존에 제가 하던 전시보다는 되게 소프트한 사진들이에요.
음.
되게 이쁘고 아름답고 누구나가 걸어놔도 좋을 만한 그런 부담 없는 사진들로 select을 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선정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
제가 알기로는 또 이렇게 작품 활동하면서 세계 여러 나라를 많이 다니셨다고 하는데 한 몇 개국 정도 다니셨죠?
한 백이십오 개국 정도를 여행했죠.
와우. 예. 거의 전 세계에 어우, 너무 많은 나라를 다니면서 그 나라들마다의 특색과 또 사람들 또 그런 따뜻한 그런 사진들을 많이 어, 찍어내는 우리 작가님을 알고 있습니다. 이번에 너무 기대됩니다. 이번 안양 샘병원에서 어, 일월 십, 아니, 십이월 십이일부터 어, 이십삼일까지 한 두 주간에 걸쳐서 진행되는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성원해 주시고 또 같이 함께 기쁨을 나누고 또 힐링되고 또 같이 또 오셔서 함께 누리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우리 신미식 작가님과 함께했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